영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청도에 위치한 주차장 같은 곳인데 여기에서 이제 보통 차박도 하고 캠핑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차를 끌고 왔는데 비가 조금씩 오는 것 같아서, 근데 어차피 제가 오늘 여기에서 오래 있을 것도 아니고 일 박을 할 것도 아니고 그냥 캠핑이 처음이다 보니 어, 어디에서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해보려고 왔는데 밥을 안 먹고 출발을 했기 때문에 일단 간단하게 라면 끓여 먹고 하려고 물이랑 버너랑 들고 왔어요. 저 말고 다른 분들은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조금 조용하게 그냥 차만 이렇게 딱 해놓고 어닝은 따로 안 필 거예요, 오늘. 뭐 버너, 그냥 이런 양은 냄비, <laughs> 젓가락 이 정도만 챙겨왔기 때문에 과자하고 이런 거 챙겨와서 그냥 평탄화도, 평탄화도 일부러 안 시켰어요. 여기 반대로 이제 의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이쪽은 아예 그냥 운전석 그대로 놔두고 저 혼자 해서 이렇게 조금 쉬려고 왔어요. 드디어 도착했다. 드디어 도착했고 드디어 세팅했다. <laughs> 일단 배고프니까 제가 편의점에서 그냥 간단하게 사왔거든요. 출발하기 전에 제가 지락실을 봤거든요. 요즘에 제일 좀 좋아하는 프로그램인데 지락실을 보니까 뭐 대패 삼겹살에 이렇게 매운 볶음면 이렇게 해가지고 방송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자마자 와, 나도 먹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편의점 가자마자 요거 샀고, 제가 가장 사랑하는 썬칩입니다. 과자 중에서 제일 좋아해요, 제가. 콘초. 콘초도 좋아해요. 저는 단 거, 막 짠 거, 매운 거 이렇게 자극적인 거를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이라 가지고 이런, 이렇게 과자 사왔고, 또 저는 탄산이 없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바나나 우유, 단지 우유. 아까 전에 비가 왔는데 지금은 다시 비가 안 오니까 이쪽 문을 살짝 열고 이렇게 또 살짝 여니까 개방감이 남달라요. 그리고 이렇게 또 저만의 아이패드를 챙겨와서 오늘 재밌는, 원래는 제가 아이패드로 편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패드를 잘 쓰다가 용량이 안 돼서 노트북으로 바꾸고, 근데 노트북도 용량을 다 못 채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어떡하냐 하면서, 그래서 이제 최근에 다시 컴퓨터로 다시 바꿨어요. 근데 또 이렇게 캠핑을 다니게 되면은 또 노트북이 되게 절실하겠죠. <laughs> 컵라면만 사왔기 때문에 물만 끓이면 돼서 빨리 간단하게 물만 끓일게요, 여러분.
벌써 일 년이 지났어요.
이렇게.
벌써 일 년인가?
그 철봉에서 떨어진 지 일 년 됐어요.
확실히 매운 거 먹으니까 땀난다.
진짜 이것만 해도 엄청 피곤하겠다.
너무 피곤해 진짜. 다시 자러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이렇게 먹어야 돼, 그죠? 흰옷, 흰옷에 튀면 안 돼.
땀이 계속 나니까.
맛있다.
어딨어?
어디서 얘기하는 거야?
위에 위에. 어디서 어디 있는지 몰라. 너 밑에 있지? 나 위에 있어.
이럴 거면 종이컵 전화기를 줘.
아,
뭐하는?
잠깐만.
아, 오늘 어떡해요. 무슨 집에서 미니백을 차고.
야, 이 두랑 삼 두가 있기 때문에 내려올 수가 있는 저게 최적의 방법이에요.
아, 매운 거 먹으니까 너무 더워.
삼 주 뒤면 걸을 수 있어.
아픈 사람 두고 이런 얘기하기 뭐하지만 나름 좀 이렇게 일이 많아졌네.
으, 저거 뭔데?
어이, 그럼, 야.
또 시작해야 되겠네.
으!
이렇게 되면
으! 으! 으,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얘를 먼저 실을게.
아, 너무 매웠는데 이거 먹으니까 완전.
뭐야? 이렇게 반찬을 많이 갖다 줬어. 아우, 진짜 미안해 죽겠네, 진짜. 이게 다 반찬. 혹시나 해서 살찐 진짜로 봉투 내보고
이 소식을 전해준 건 누구였을까? 바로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야.
의문사의 진상을 밝혀.
언제 끝났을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그날 이십구 일에 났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맞아. 실종됐던 바로 그날. 네. 다음.
불안한 마음에 살아가야 돼. 어딜 가든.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야. 엠티를 갔다 온 친구인데 갑자기 직장 상사가 불러. 이현주 씨, 내가 다 알고 있어요. 뭐 당신 진짜 이름 뭐예요?
위장 취업한 게 발각된 거야.
얼마나 달렸을까? 살짝 이렇게 뒤로 돌아보더니
택시를 잡아탔어.
갑자기 수영장이랑 딱 가로막는 거야. 수영장.
장 땡땡 땡땡.
이렇게. 오케이. 야. 집에 가려면 똑바로 해놔야지. 됐나? 자, 여러분. <laughs> 이렇게 지금 집에 갈 준비를 다 했는데 너무 재밌게 로디 사고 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혼자서 나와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에는 진짜 누워서 자고 쉬고 하고 싶은 거 하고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렇게 또 쉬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일 박을 못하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재밌게 이렇게 편하게 쉬고 가니까 저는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만족하고 안전운전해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남겨주시는 말이죠. 안전운전 하고 오늘 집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출발.
끝!